예, 고맙습니다.
자, 선생님, 한번 예, 조용.
고맙습니다.
그리고 진짜 우리 선생님 건배사를 한번 들어야 될 것 같아요.
예, 고맙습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사람들 만나가지고 그런 이야기 했는데, 그 교사라는 게,
선생님 뒤에 안 들린다.
살아가면서 교사, 내가 더 크게 이야기할게요. 교사라는 게 이 직업이 살아가면서 옛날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무슨 어떤 그게 이제 부여받은 거예요. 이게 일종의 특권이죠, 말하자면. 다른 직업이 누리지 못하는 어떤 부분입니다. 이게 옛날 사람들을 다른 직업들은 잘 못 만나요. 비슷한 또래가 아니고 서로 차이가 나는데도 불구하고 격없이 이렇게 만나는 경우는 다른 직업은 거의 없어요. 이 교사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 같아요. 이게 보니까. 이게 내가 이런 특권을 누려도 되나 싶을 만큼 너무 이게 별로 세상에 한 일 없는데 부여받은 너무 큰 특권 같아서 되게 좀 송구스럽고 미안하고 그렇습니다. 그런데 <clears throat> 어떨 때 젊은 때는 이걸 자랑스럽게 생각했어요. 자랑스럽고 내가 참 직업 잘 선택했다 이런 정도로 생각했어요. 근데 가만 보니까 살아가면서 보니까 직업을 잘 선택했다는 데는 어폐가 있어요. 나가보면 그렇게 출세하는 것도 못 되고, 그렇다고 그렇게 뭐 이렇게 뭐 높은 어떤 뭐 많은 경제적 어떤 그걸 얻는 것도 아니고, 그렇지만 일반 평범한 사람들로서 그냥 괜찮은 직업, 뭐 그런 정도로 괜찮아요. 그렇지만 이런 걸 느낄 때는 나는 지금도 좀 송연하게 느껴집니다. 정말로 내가 어떻게 이렇게 이런 걸 누릴 수 있는 자격이 되나 싶을 만큼 좀 송구스러워요. 이 오늘 저녁에 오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젊을 때는 사람들 만나가지고 선생님 하나도 안 변했네요 이런 말 들을 때 무척 뿌듯하고 그랬어요. 그리고 또 변한 사람들 보면서 굉장히 좀 재미있고 그랬었습니다. 근데 나이가 이제 나도 60이 넘었어요. 지금 와서 이제 나갈 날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지금 와서 가만 보면 이제 하루하루가 새삼스러워요. 만나는 사람들을 만날 때 늘 기분이 옛날 같지가 않습니다. 굉장히 좀 이상하고 좀 조심스럽고 그래요. 그리고 특히 많이 변한 사람들, 많이 옛날 참 예리예리한 18, 19, 17 이때 만났던 사람들을 지금 50이 다 된 나이에 지금 만나가지고 보면은 내가 상대적으로 나는 얼마나 많이 변했을까 생각이 들면서 굉장히 조심스럽고 그리고 좀 이상합니다. 기분이 참 이상해요. 그런데 난 나오면서 그런 생각까지는 못했어요. 이런 옛날 분들이 이렇게 선물까지 마련한다고 난 생각도 못해서 그냥 오늘 오랜만에 만난 친한 친구들끼리 술 한잔 같이 한다 생각하고, 사실 요즘 내가 술도 잘 못합니다. 얼마 전에 <laughs> 한 번 학교에 있다가 쓰러질 뻔해가지고 병원에 한번 실려갔었어요. 그 뒤로 술을 못한다고 이제 그 집사람이 오늘 나오면서 몇 번 다짐을 하더라고요. 나가면 절대 술하지 말라고. 근데 오늘은 술 할 줄 알았죠. 나오면서 술 할 줄 알았고 술 해야 된다고 생각했고 술 하고 싶어요. 같이 술 한잔 하는 걸로 나는 참 만족스럽고 한없이 좋고 그랬습니다. 근데 이래 꽃과 선물까지 받고 보니까 내가 뭐라고 말을 못 하겠어요. 말을 못 하겠습니다.
선생님 화이팅!
정말 고맙습니다. 정말 고맙습니다. 그게 스스로 이게 참 어줍잖은데요. 사실 어줍지 않습니다. 뭐 잘났다고 이상한 직업 하나 그것 때문에 젊은 사람들한테 평생도록 선생님 선생님 소리 들으면서 그러면서 마치 큰 벌까지 받으면서 그렇게 살아가겠어요. 그럴 만한 그걸 못 돼. 그런 제가 절대로 못 됩니다. 근데 분에 넘치게 받는 겁니다. 분에 넘치게 받는 거고 그거 잘 알고 있어요. 세상에 대해서 분에 넘치게 내가 받아왔다고 잘 알고 있습니다. 살아가면서 어떻게든 세상을 다니면서 세상 속에 갚을 수 있는 데까지 갚으려고 애를 쓰지만 참 잘 안 되네요. 고맙습니다. 정말 고맙습니다.